방탄소년단 BTS의 정국이 멜론 뮤직 어워드 2023, MMA 2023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며 강력한 솔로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정국은 지난 2일 열린 MMA 2023에서 베스트 솔로 남자, 핫트렌드상, 올해의 TOP10상, 밀리언스 TOP10까지 4개 부문에서 수상하여 4관왕에 올랐습니다. 이전에도 정국은 멜론에서 진행된 주간 인기상 탑 20에서 솔로 싱글 Seven, Seven으로 4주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자작곡 Still With You, Still With You로 한 차례 1위를 차지함으로써 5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그 이후에도 솔로 싱글 3D로 2주 연속 1위를 차지하고 GOLDEN, GOLDEN 앨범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로 2주 연속 1위 등 총 9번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정국은 Seven으로 솔로 기준으로 2023년 최단 시간인 11시간 만에 멜론의 주간 차트 톱100에서 1위에 올랐을 뿐만 아니라 2023년 남자 아이돌 최초로 톱100 차트 1위, 2023년 남성 아티스트 최초로 멜론 주간 차트 1위, 2023년 최단 기간 내에 좋아요 10만을 돌파하는 등 놀라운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정국은 지난달 29일 개최된 2023 마마 어워즈, 2023 마마 어워즈에서도 베스트 댄스 퍼포먼스 남자 솔로, 베스트 콜라보레이션 부문에서 수상하여 2관왕에 올랐습니다. 이에 더해 정국은 미국의 대표적인 음악 시상식인 2023 MTV 비디오 뮤직 어워드, MTV BMA에서 Song of Summer 부문 수상과 유럽 최대 음악 시상식 2023 MTV 유럽 뮤직 어워즈, MTV EMA에서 Best Song, 또한 2023 빌보드 뮤직 어워즈, BBMAs에서는 Top Global K-팝 Song 부문에서 수상했습니다. 베스트 K-팝 2관왕을 차지하며 국제 무대에서도 큰 성과를 이뤘습니다. 정국의 첫 솔로 앨범 GOLDEN은 발매 당일에만 200만 장을 돌파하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더블 밀리언셀러로 등극했습니다. 이는 K-팝 솔로 가수 추동에서 역대 1위를 차지하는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또한 앨범은 지난달 17일까지 총 250만 1,158장이 판매되어 국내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인 한터차트가 2010년 집계 방식을 개편한 이후 13년 만에 처음으로 250만 장 이상 판매된 솔로 음반으로 남아있습니다.